안녕하세요. 윙크야입니다.
오늘은 북한산 숨은벽에 갑니다. 정확히는 숨은벽을 조망할 수 있는 마당바위까지만 가요. 들머리는 밤골매표소고요. 모르는 강아지가 저를 격하게 반겨주네요. 앞으로 고생길이라고 말리려던 거였을까? 현재 온도는 네, 숨을 쉴 때마다 김이 나오네요. 춥습니다. 오늘은 일행과 함께하니 심심하지 않아요. 가방도 들어주니 참 감사하네요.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는 숨은벽. 힘들어하는 일행을 위해 가방을 다시 건네받아 메고 출발합니다. 아, 근데 제가 맨 모습이 왜 이렇게 귀엽죠? 눈 쌓인 숨은벽 너무 멋지지 않나요? 따뜻한 믹스커피 한 잔 마시며 꿀같은 휴식을 하고 아이젠 끼고 안전히 하산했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아이젠 진짜 좋네요. 힘들었지만 기억에 오래 남을 숨은벽 산행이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아니 내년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